아, 저놈 보니까 성질 독하겠네. 눈썹이 쫄았어, 눈썹이 쫄았어.
아이고, 이쁘이 괜찮아, 이쁘이. 아이고, 이쁘이 도망갔네, 이쁘이. 괜찮아, 이쁘이. 아이고, 혹시나, 혹시나, 어, 아유, 혹시나 너희들 같이 어르렁거리면, 아유, 혹시나 또 우리는 같은 편이야. 공동애가 좀 생길까 싶어가 놔뒀는데. 음, 아이고, 다리, 누리, 아이고, 누리 니는 피해 있어도 된다. <laughs> 꼬리야, 꼬리하고, 꼬리하고, 문이 가있다. 아이고, 깨치리. 아이고, 아이고. 소심이 어디 갔나, 소심이. 어? 소심이 어디 갔어? 아니, 다리야. 니도 상대 안 되겠다, 보니까. 소심이. 어, 소심이 어디 숨었어? 아, 소심이. 아, 소심이 꼭 숨어있나, 소심이. 아, 괜찮아, 괜찮아. 갔어. 아이고. 쪼꼬미. 어, 쪼꼬미, 쪼꼬미 어디 갔어, 쪼꼬미. 어? 쪼꼬미. 쪼꼬미 어디 갔어? 어, 쪼꼬미. 소심아, 니 뒤에 쪼꼬미 있나? 어, 쪼꼬미 사라졌다, 쪼꼬미. 또 나타났나, 쟤는. 음. 쪼꼬미. 아니, 소심인데. 등치 크기도 크다, 소심아. 어, 쪼꼬미. 어, 쪼꼬미 없다. 쪼꼬미. 어, 쪼꼬미 없다, 쪼꼬미 없다, 쪼꼬미 없다. 설마 밖에 나가 있나, 쪼꼬미. 아이고, 눈수비, 눈수비 잘했어, 눈수비도. 아이고, 눈수비 잘했어. 아이고, 눈수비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에이, 무늬. 와, 무늬. 아이고, 무늬하고 꼬리하고. 아이고.
에이, 눈썹이, 눈썹이 쫄았는데도, 이야, 도망 안 가고 잘 버텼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 근데, 쪼꼬미 어디 갔어, 쪼꼬미? 깨질이, 이제, 어, 상황 종료됐는데, 이제 뭐해, 이놈아. 어, 쪼꼬미 어디 갔어, 쪼꼬미. 쪼꼬미 어디 갔지? 아, 이제 쪼꼬미 안 보이노? 쪼꼬마, 쪼꼬마, 쪼꼬미, 쪼꼬마. 어, 진짜 쪼꼬미 어디 갔노? 어, 쪼꼬미 진짜 없다. 없는데. 아, 저기도 없는데. 어, 쪼꼬미 어디 갔어, 쪼꼬미? 여기, 여기 있을 리가 없지. 어, 쪼꼬미 없다. 어, 너, 짱 박히, 짱 박힐 데가 어디 있노? 응? 어, 애 진짜 없는데. 다리 까칠이, 무늬, 꼬리, 눈썹이. 어.
소심이. 어, 어디 갔어? 쪼꼬미, 쪼꼬마, 쪼꼬미, 쪼꼬미 어디 갔어? 쪼꼬미, 쪼꼬미, 쪼꼬마, 쪼꼬미. 어, 없다. 쪼꼬미 없다. 진짜 없다. 어? 아, 쪼꼬미 진짜 없다. 야, 어디 갔노? 꼬리, 조금, 조금이야. 쪼꼬미 어디 갔어? 쪼꼬미, 쪼꼬미 없어졌다. 와, 니 환장하겠네. 와, 고, 고통에 니 같이 붙어 있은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엉덩이, 어, 어, 뒤에 엉덩이는 소심이밖에 안 보이지, 이렇게. 아이고, 앞에, 아, 앞에 네 얼굴 보이고. 아이고, 참. 아이고, 그래. 우리 집이 넓은 것도 아니고, 네가 숨으면 어디 숨겠노? 아이고, 놀라라, 이놈아. 아이고. 에휴, 상해제. 아이고. 점남이, 니는 덩치만 커가지고, 아이고, 숨기만 숨고, 코 실룩실룩 거리는 거 봐라. 어. 이봐라. 어. 눈썹이 형아가 니보다 더 강하대. 니 눈썹이하고 이쁘이 누나 건들면 안 된다. 어. 투세 부리지 마라, 이제. 어. 아이고, 쫄아가지고. 아이고. 쪼꼬미 이제 괜찮아. 갔어. 이거 쪼꼬미. 이거 쪼꼬미. 아이고, 그래 무서웠나. 아이고. 아이고. 내가 이번에는 끝까지 관여를 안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밖에 망 한번 보러 갔다 오지.
<laughs> 어, 어, 눈썹이 대단한데, 눈썹이. 이야, 멋지다, 너희. 너희 이제 가족 맞지? 어. 이야, 그래. 너희한테도 이제 공동의 적이 생겼다. 어. 아, 눈썹이 도망간 거란 말이야. 이게. 어. 건물은, 그래, 건물은 아무리 매달려봐라. 아이고, 튼튼하다, 튼튼해. 기사난 같다. 에이, 이게. 무늬 꼬리. 아, 아. 제가, 제가 종종 나타나면, 아, 눈썹이 <laughs> 하고 이쁘이한테는, 어, 왠지 득이 될 것 같노. 아유. 그래, 같은 편, 같은 편, 그래. 아이고, 아유, 같은 편. 아휴.